저희 BallReady는 기본적으로 그 볼 슈팅하고 자동 급식하고 홈카메라가 스마트폰하고 연동이 돼서 실시간으로 관찰 및 원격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기본 기능입니다. 뭐 국내 통신사도 있지만 그래도 글로벌 기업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안정적인 클라우드 서버를 어 저희와 같이 구축이 된다고 한다면은 가장 이상적인 저희가 소비자한테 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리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하울링의 정도라든지 그 수면 정도, 이상 행동 패턴까지도 그 수집, 분석해서 빅데이터 해가지고 일일 패턴화해서 강아지의 그 운동량이라든지 먹은 양, 그 다음에 그 하울링 양이라든지 수면량을 체크해서 소비자한테 어 다양한 케어 정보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.